Generate, 생성하다라는 음악을 자동으로 royalty free sound effect도 이 이미지를 분석해서요, 제안을 해주는 거예요. 들리시죠? 이 영상의 분위기를 해지는 시간으로 바꿔달라. 자, 얼굴만 인식해서요. 숏폼, 그죠? 영상을 만들 때 중요한 키워드들을 3D 효과로 변환시키는 아이런, 넣고요. 자, 이 B-roll이라고 하는 기법 아시죠? 대사를 분석해서요. 스토리보드를 대본에는 공간에 대한 정보가 있죠. Make PREVIZ 스토리보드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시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Adobe Firefly가 공개가 됐었죠. 그리고 이제 비디오 생성 관련해서요, 다양한 기능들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뭔가요? 반딧불이란 뜻이죠. 네, 어도비가요, 인공지능 관련해서 서비스를 공개를 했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Welcome to 생성 AI라는 뜻이죠. 네, chatgpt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큰 변화가 생겼고요. 그리고 미드저니나 스테이블 디퓨전처럼 이미지 생성기도 많이 생겼죠. 그리고 관련해서요, 비디오를 생성해주는 또 다양한 서비스들이 나오고 있고요. 또 디자인, 다양한 텍스트와 이미지들을 배치해서요, 멋진 디자인도 자동으로 해주는 생성 서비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회사가 바로 어도비라는 회사죠. 어도비에서요, 이런 큰 변화 속에서 이제 준비를 많이 했었고, 준비된 것들이 하나씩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이미지 생성, 그리고 벡터 생성, 그런 2D 기반의 인공지능 생성 서비스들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Adobe Firefly를 만나자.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는요, 텍스트를 입력을 하고 다양한 효과를 생성을 하기도 하고요. 또 벡터 그래픽도 생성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 편집에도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배경을 제거한다든가 새로운 형태의 이미지를 추가한다든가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런데요, 이제는 비디오의 다양한 기능들을 처리할 수 있는 서비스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소개를 해드리면요, 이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아주 쉬울 것 같은데요. 보시죠. Adobe Firefly를 만나다 비디오를 위해서 지금 보시면은요, Generate, 생성하다라는 버튼이죠. 우리가 여기에 텍스트 프롬프트를 넣으면 요 관련돼서요, 결과물이 나오는데요. 어떤 걸 만들어 주는지 봅시다. 바로 이겁니다. 음악을 자동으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되면요, 제일 중요한 게 음악 그리고 사운드 효과인데요. 텍스트를 입력을 하면요, 모든 걸 다 자동으로요, 맞춤형 사운드와 음악을 쉽게 생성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요, 사운드 이펙트도 마찬가지로 이 이미지를 분석해서요, 관련된 사운드 이펙트를 요것처럼 제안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뭔가요? 네, 파도 소리, 그죠? 그리고 해안가의 배경 사운드를 제공해주고요. 왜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해줄까요? 왜 그러냐면 영상이 그런 걸 담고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분석해서 추천해 주는 거예요. 들리시죠?
그리고요, 음악 감독이 이제는 필요 없는 거죠. 음악 감독처럼 인공지능이 알아서 음악을 모든 걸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요, 지금 이 영상이 하나가 있는데 이 영상의 분위기를 cool morning, 시원한 아침으로 바꿔달라 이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 그리고 golden hour, 해지는 시간으로 바꿔달라 요청을 하니까요, 또 분위기가 약간 노랗게 바뀌었습니다. Brighten face, 얼굴을 밝게 해달라 요청을 하니까요, 얼굴만 인식해서요 밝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요, 대본을 입력을 하게 되면요, 대본을 분석해서요, 지금 보세요, 자동으로 여기에 텍스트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보통 이런 숏폼, 그죠? 영상을 만들 때 텍스트를 입력하고 타임라인에 배치하는 그 작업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폰트를 디자인하기도 하고요. 또 이런 적절한 애니메이션을 넣어서 중요한 키워드들을 참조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요, 지금 보시면은 텍스트를요 3D 효과로 변환시키는 프롬프트를 넣는 겁니다. 아이언, 넣고요.
When I get to the crag, I'm putting
자, 그리고 이 B-roll이라고 하는 기법 아시죠? 이 B-roll이라고 하는 건요, 메인 영상을 이제 A-roll이라고 하고요. A-roll, 메인 영상 중간중간에 배치돼서 이 메인 영상을 보충하거나 대체하는 영상 클립을 B-roll이라고 해요. 메인 영상만 보면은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보조 영상 B-roll을 삽입을 하는 건데요. 그걸 만드는 방식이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런데 그거를 자동으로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지금 트랜스크립 대사를 분석해서요, 그거에 맞는 영상 footage를 조합을 해서 B-roll 편집을 자동으로 한다는 거예요. 이 대사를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영상의 대사에 맞춰서요, 지금 컷들이 다 들어간 거예요, 자동으로. 그리고요, 스토리보드를 자동으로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스크립트, 대본을 분석을 하는데요. 대본에는 다양한 공간에 대한 정보가 있죠. 그것을 분석해서 지금처럼요, 자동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자, 여기 make PREVIZ Pre-Visualization이라는 뜻이에요. 사전 시각화, 사전 제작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사전 시각화를 생성을 해서요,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보세요. 실제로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요, 스토리보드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 영상 촬영에 스토리보드를 작성하고요, 더욱 완성도 높은 결과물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이 Firefly 다양한 기능들이 비디오를 위해서 준비가 되고 있는데요. 정말로 많이 기다리던 기능들입니다. 이 영상이 공개가 되기 전에요, 텍스트 기반의 editing 기능이 공개가 됐었는데요. 잠시 그것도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영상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의 새로운 기능이에요. 텍스트 기반의 편집 설명드릴게요. 자, 검색 가능한 searchable text 검색 가능한 텍스트 대본을 준비를 하고요. 그걸 워드 프로세서를 작성하듯이 텍스트를 컷, 잘라내기, 카피, 복사하고요. Paste, 붙여넣기를 하면서 영상을 편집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왼쪽에 이게 다 텍스트죠. 이 텍스트를 원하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선택을 하고요. 얘를 복사를 하고 다른 데 붙여 넣는 겁니다. 그러면 붙여 넣으면 그것과 연관된 영상들이 자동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타임라인에 배치가 되는 겁니다. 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통 우리가 영상을 촬영하게 되면요, 카메라가 다르고 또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영상 결과물들이 다른 색깔 혹은 다른 조명 연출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조화롭게 영상을 연결하고 톤을 일치시키는 기능이 또 준비가 된 거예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쪽에 이 텍스트를 컷, copy, paste 하고요. 얘를 여기서 아래 위로 순서를 바꾸게 되면 타임라인, 여기에 영상 프레임들이 자동으로 배치가 된다는 겁니다. 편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제가 제일 필요로 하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이런 기능들이요, 언제 쓸 수 있을까 참 기다려지는데요. 자동으로 톤을 바꿔주는 프리미어 프로의 기능은 최근 업데이트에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다른 이제 기능들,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 text based editing, 자, 이 기능은요, 베타 버전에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5월 달에 released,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기다려지죠? 이번 시간에는요, 어도비가 준비하고 있는 생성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아마 올해 말부터요, 지금 소개해드렸던 비디오, 오디오, 애니메이션, 모션 그래픽 이런 생성 기능들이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 사이에는 테스트를 위해서 베타 버전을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베타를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는요, sign up을 해야 됩니다. Firefly 여기로 들어가시면요, 오른쪽에 보면은 Request Access라는 게 있어요. 여기 누르시면은 베타 버전을 요청하는 관련된 information이 있고요. 여기에 여러분들 정보를 기입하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참 궁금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도비 시리즈를 요즘에는 많이 안 쓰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캔바라든가 다양한 클라우드 기반의 인공지능 기반의 서비스들이 많기 때문에요. 그런 것들을 쓰느라고 어도비 시리즈는 거의 안 쓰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런 생성 기능들이 출시가 되면은 아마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관련해서 여러분들 관련해서 앞으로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